오늘은 이 워프레임을 아이폰 기기에서 플레이하는 방법을 알아보자. 앱스토어에서 브이피엔을 설치해줍니다. 앱에 접속해 저처럼 해주면 됩니다. 여기서 미국을 선택하고 활성화 시켜줍니다. 링크를 타고 들어오면 이런 사이트가 있는데
Nope.
원래 쓰던 한국 계정으론 안되니 새 계정을 파도록 합니다. 계정을 만들고 링크서 로그인하면 이런 창이 뜹니다. 돌아와서 여기서 생년월일과 기종을 선택하고 신청하면 신청은 끝이 납니다. 이후 칠, 팔 일 정도 뒤에 테스트 플라이트라는 곳에서 메일을 받게 됩니다. 이후 앱을 설치하고 다운하면 끝입니다. 편하게 즐기세요.